주행 중인 버스나 택시기사의 폭행은 승객의 안전과 직결되는 만큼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한데요. 앞서 본 김예은 기자의 리포트 내용, 이한나 변호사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변호사님, 운행 중인 시내버스 안에서 흡연을 한 것도 모자라서 버스 기사의 얼굴을 향해서 방뇨를 했다. 예, 너무 상식 밖의 일이라서 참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가 없는데 이런 행위를 당한 버스 기사나 또 이를 지켜본 승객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충격이었겠다 싶습니다. 가해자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그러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보통 일반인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폭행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이러한 행위는 다른 사람 신의 이제 신체에 상해를 가하고 그리고 정신적 고통을 줄 수도 있어서 굉장히 죄질이 나쁜 범죄로 분류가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운전자를 폭행하는 범죄는 자칫하면 대형 인명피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형법에서도 중대범죄로 다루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라는 이제 특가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 법률에서는 운전 중인 자동차의 운전자를 폭행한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정하고 있고요.
네.
만약 이 경우에 이제 사람이 상해를 입게 되면 그때는 벌금형이 없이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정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사망에 이른 경우가 된다고 했을 때는 5년 이상의 징역, 최대 무기징역의 형까지 선고될 수 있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땐 이미 승객들을 태우고 버스가 운행 중이었던 상황으로 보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특가법에 의해서 최소 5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자, 이 사건 내용을 저희가 좀 살펴보니까요. 가해자가 당시에 만취 상태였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만취 상태에서 범죄를 일으킨 경우에 흔히 그 심신미약이 인정이 되면 감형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번 사건의 경우도 혹시 그러면은 그 심신미약이 인정될 수도 있는 건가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리 형법에서는 심신장애로 인해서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나 의사결정을 할 만한 능력이 미약하다고 판단이 되면 이때 형을 감경할 수 있다고 해서 심신미약 상태를 이제 감경 요소로 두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양형 기준에서도 형을 정할 때에 심신미약을 감경 요소로 규정하고 있기는 한데요. 그러면 이 경우 심신미약이라는 것이 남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개별적인 기준을 또 따로 두고 있기는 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범행을 할 예정인데 고의로 술을 마셨다.
네. 네.
이때는 오히려 이 만취한 상태가 감경이 아니라 가중 요소가 됩니다.
네.
그리고 범행을 할 예정에 있지는 않았지만 고의로 술을 마신 건 아니지만 평소에 이 사람이 술을 마시면 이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행위를 하기도 하고 소위 말해서 필름에 끊기는 일도 있고요.
네.
그런 경우라고 하면은 이제 만취 상태를 감경 요소로 반영해 주지는 않습니다.
네.
뭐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만취 상태였다고 하더라도 심신미약 상태까지 이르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된다고 했을 때는 그때 감경 요소로 고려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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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우리가 그 심신미약이라고 하는 상태가 어떤 걸 보고 정하는 건가요?
좀 이 사건에 좀 비교하자면 이 사건에서는 이 가해자가 뭐 버스 안에서 흡연도 했다고 하고요.
네. 네.
그리고 기사를 향해서 소변도 본 행위를 했지 않습니까?
네.
심신미약의 정도라고 하면 사물의 분별이 조금 어렵고 의사소통도 되지 않을 정도에는 이르러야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뭐 상대방이 누구인지도 아는 것 같고요. 뭐 방향을 정하는 것에도 좀 지장은 없어 보여서 이 정도면 심신미약에 이른 상태라고 보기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 변호사님, 그러면 궁금한 게 더 하나 있는데, 이 그 주취로 인해서 술을 마시고 사물의 분별이 어렵고 그러면 의사소통이 어려우면은 무조건적으로 그 심신미약 상태가 인정이 되는 건가요?
이럴 때는 이제 술을 마시게 되는 경위도 법원에서 함께 고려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이 사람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정을 하고 술을 마셨느냐, 아니면 어떠한 사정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시고 범죄에 이르게 됐느냐, 이런 부분을 다 고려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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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잊을만 하면 이렇게 버스나 택시, 이 운수 종사자들을 폭행하는 사건이 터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료를 좀 조사를 해봤더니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운행 중인 기사를 폭행해서 경찰에 접수된 신고 건수가 무려 16,530여 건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1년에 230여 건 이상, 예, 이 신고가 됐는데, 사실 이게 신고가 되지 않은 것까지 포함하면 더 많을 수도 있다라고 예상이 되는데, 왜 이런 문제들이 근절되지 않고 계속해서 발생하는 걸까요?
우선은 이번 사건도 그렇지만 이 운전자를 폭행하는 사건에 있어서 가해자들 상당수는 술을 많이 마신 주취자들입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이 자동차 운전하는 그 상황의 특성 문제도 있는데요.
네.
운전에 집중하다 보니 좀 운전하는 사람은 행위에 좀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그렇죠.
반면에 뭐 가해자들은 뭐 말을 하거나 어떤 이런 협박, 이런 폭행을 하는 행위에 있어서 굉장히 자유롭단 말이죠.
네. 네.
이 점을 이용해서 운전자를 협박하고 폭행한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게 정말 죄질이 좋지 않은 범죄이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벌 수위가 법에 정한 것보다 많이 낮은 경우가 흔합니다.
네.
뭐 운전자를 폭행한 이제 가해자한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별히 특가법을 두고 형을 가중시키게끔 하고 있긴 하지만요. 초범 보통 약식기소로 처벌되거나 재판 가더라도 벌금형 정도 그치는 경우가 좀 대부분입니다.
아. 아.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이 범죄의 심각성 인지 못하고 자꾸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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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실질적으로 처벌이 그 범죄보다는 훨씬 더 낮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2015년에 운행 중인 자동차 운전자를 향한 폭행과 협박에 대한 처벌 수위를 훨씬 높였다고 하거든요.
어떤 내용으로 얼마나 많이 처벌 수위가 높아졌습니까?
이 법률이 사실 개정된 지 한 10년 정도 이제 되어가는데요.
네.
아직도 운전자를 폭행하면 이제 가중처벌받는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일반적인 형법상 폭행이나 상해보다 훨씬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되고요.
네.
그래서 제가 사건을 좀 찾아봤는데 얼마 전에 우리 지역에서도 이제 자신을 태우고 고속도로를 달리는 택시 안에서 기사를 폭행한 대학 교수에 대해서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 상대적으로 무거운 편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런 형을 선고한 사실이 있고요. 다른 지역 사례에서는 이제 광주광역시에서 버스 기사를 폭행하고 달아난 가해자에게 1년 6개월 실형을 선고하면서 그 자리에서 법정 구속을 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처럼 이제 처벌 수위 점점 높아지는 추세이긴 하고요. 우선 이 운전자들이 운전자를 폭행할 때 폭행 행위만 존재하는 경우는 좀 드물고 모욕적인 언사나 업무방해 행위도 동반되거든요.
폭언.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처벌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말 심각한 범죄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말씀은 그러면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